예수님이 직접 정의하신 귀신의 정체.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깜짝 놀라 외쳤습니다. 귀신이다. 성경 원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프뉴마다 라고 소리쳤는데, 프뉴마는 성령, 사람의 영, 귀신의 개념으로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분명히 죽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죽은 사람의 영 유령이 나타난 것으로 오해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프뉴마는 살과 뼈가 없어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자신의 육체의 부활을 증명하기 위하여 반대로 귀신의 정체를 명확히 정의하신 선언입니다. 프뉴마는 원어 성경에서 사십오 회나 귀신, 더러운 귀신으로 사용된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프뉴마 즉 귀신은 육체와 분리된 살과 뼈가 없는 죽은 사람의 영이다라고 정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시며 생선을 잡수심으로 자신이 죽은 사람의 영, 귀신이 아닌 살과 뼈가 있는 실제 부활체임을 확실히 증명하셨습니다. 사도 요한의 직계 제자 초대교부 이그나티오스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나를 만지고 확인해보라, 나는 육체가 없는 귀신 다이모니온이 아니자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 속 프뉴마를 다이모니온으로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으실 때 제자들은 놀라며 판타스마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를 현대 이탈리아 성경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삼십구 절의 원어 프뉴마를 판타스마로 기록하였습니다. 즉 예수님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에서 정의하신 프뉴마는 다이모니온, 판타스마, 엔아이브이 고스트와 같은 존재로 일치합니다. 이 정의는 예수님과 성경 원문, 바다 위의 유령 사건, 현대 이탈리아 성경, 초대교부 이그나티오스, 그리고 엔아이브이 성경까지 모두가 일치되게 귀신은 살과 뼈가 없는 죽은 사람의 영 유령임을 증명합니다. 천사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귀신, 유령으로 착각했을 때 살과 뼈가 있는 부활의 몸을 직접 보여주심으로 귀신은 살과 뼈가 없는 죽은 사람의 영이라고 명확히 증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의 실체를 증명하기 위하여 반대로 귀신의 정체를 정확히 증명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사람이 죽어 귀신이 되어 음부에서 마귀의 종으로 존재하다가 일정 수한 후 무저갱에서 머물다 최후 심판 후 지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아 죽은 후 낙원에서 안식하다가 최후 심판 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원어 성경의 정의요 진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